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라 셀포입니다. 자, 오늘은 업데이트가 이제 새로 됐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아바타 업데이트, 그리고 사 시즌 어썸패스가 드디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선물들을 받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썸패스를 현질해두려고 합니다. 어썸패스 만렙 영상은 제가 나중에 클리어를 모두 한 뒤에 편집을 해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접속 선물로 줬던 어썸 택배 먼저 받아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자, 어?
빤스더라.
체크 팬츠. <laughs> 저거 그거 아닌가?
저게
그 뭐지? 육 주년 때 남동진이 입고 있었던 약간 그런 바지랑 비슷해 보여요.
<laughs> 그니까.
나름 패셔너블 해 보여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응, 나쁘지 않아. 과연?
어, 뭐야? 어, 빨간색!
우와.
나 심지어 이거 유니크인데?
유니크가 아니라 럭셔리야.
럭셔리야? 아, <laughs> 미안. 자, 일단 럭셔리 하나 띄웠습니다. 오, 나름 그래도 좋은 거 뽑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하나는 좀 구데기인 것 같고요. <laughs>
<laughs> 구데기.
자, 일단 제가 그 집들이 게스트 선물로 네, 행운상을 제가 수상을 받아서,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제 이벤트가 당, 당첨이 된 게 아니라 관객이가 당첨된 거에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오.
그래서 아, 가구 두 개 받아주도록 할게요. 자, 옷장 하나 떴고요.
오.
자, 다음 거는
과연?
자, 타일 괜찮은 거 뜬 것 같아요. 아, 웨딩 스킨 세트를 샀기 때문에 웨딩 마치 세트 구매 사은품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응모권 이벤트로 당첨이 된 육 주년 정동석 아크릴 창 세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독해줘.
됐어?
어.
근데 이거 캐릭터는 랜덤인가 봐.
아니야, 아니야. 바꿀 수 있어.
아, 그게 아니라 처음 캐릭터.
아, 음, 음. 건강한 체형.
응, 체형 바 응. 근데 아담 어, 근데 아담한 체형 저거 아람이 아니야?
건강한 체형은 키가 큰 건가? 아담한 체형은 그냥 좀 조그만 애들? 그냥 진짜 애기 캐릭터들 위주로 된 것 같고, 저는 평범한 체형으로 하겠습니다.
응, 평범한 체형.
피부색은 제일 밝은 톤? 그리고 얼굴, 얼굴 한번 볼게요.
오호.
저는 최대한 제 자캐랑 비슷하게 만들고 싶은데 제 자캐랑 비슷한 얼굴이 한번 찾아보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피
우직한 얼굴, 아, 얘는 진짜 아닌 것 같고. <laughs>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최대한 제 자캐랑 어울리는 얼굴로 바꾸겠다고 했었거든요.
<laughs> 그
제 생각에는 어른스러운 얼굴 아니면은 약간 그런 것 같아.
이거 신가희 아니야, 신가희?
제 자캐랑은 어른스러운 얼굴이나 친근한 얼굴? 친근한 얼굴이 제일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어른스러운 얼굴도 잘 어울린 것 같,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그게 나은 것 같아. 응, 일단 머리 뭐야, 눈색도 설정할 수 있어?
눈 색깔을 바꿀 수가 있는데 제 자켓 눈 색깔이 노란색이에요. 근데 여기는 노란색이 없네요.
노란색이 없네.
그래서 그냥 가장 가까워 보이는 갈색으로 가겠습니다.
굿 굿.
자, 헤어스타일도 고를 수 있는데 자, 한 번씩, 아니 그건 좀.
빡빡이다, 빡빡이. 탈모 포즈.
제 자켓랑 최대한 비슷한 헤어스타일로 고르려고 하는데
누나, 누나.
응?
그 누나랑 자키랑 비슷한 게 미, 미듐 퍼지펌.
아니, 아니야. 너무 산발이야. 일단 제 자켓랑, 제 자켓은 일단 앞머리가 없어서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이게 그래도 오 대 오고 앞머리가 없어서 제일 잘 어울리지 않나 싶어요.
그런가? 음,
그러고 색깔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갈색이니까 갈색으로 골라야 되는데 브라운이 있네요.
음, 그러네.
나 근데 이런 브라운이 아니라 조금 더, 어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밀크 브라운.
연한 물, 오.
자, 밀크 브라운으로 갈 거고, 자, 얼굴형이 따로 정할 순 없나 봐요 보니까.
근데 기관한 정무려네. 음,
그러고 옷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음, 여기서 처음으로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체육복 귀여운데?
이제 대망의 옷이다. 체육복은 별로네. 체육복 돈복은 별로야.
전 체육복 하겠습니다. 귀엽네요.
하복 귀엽네.
뭐 색깔을 바꿀 순 없나 봐요 아직. 일단 그러면 저는 가장 제 자켓에 조금이나마 가까운 외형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응, 근데 누나 저기 오른쪽 위에 주사위는 뭐야?
랜덤인데 내가 지금 저걸 누르면 모든 게 초기화돼서 하고 싶진 않아.
아,
잭님은 랜덤 하세요. 잭님 랜덤 랜덤.
일단 제가 본 결과 평범한 체형이 제일 잘 맞고요. 자, 이렇게 완료를 하겠습니다.
굿, 굿.
자, 이렇게 제 자켓을 완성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얻은 옷들이 있는데 여기서 바꿔야 되나?
오,
거기서 거기서 옷장 설치하고 바꾸시면 돼요.
옷장, 옷장.
옷장?
응, 가구. 가구에 옷장이 있어야 돼.
예. 그 가구 가구에 가구에 옷장.
아, 이렇게 옷장에서 제 옷들을 찾을 수 있나 봐요. 춘추복 상의도 기본으로 주는 것 같고. 아, 처음에 나오는 옷만 고르는 건가? 그러면? 아니네, 다 있구나. 자, 일단 아까 전에 빨간색 니트를 뽑았기 때문에 빨간색 니트를 입어주고, 아까 전에 이런 땡땡이 바지도 하나 얻었는데 솔직히 검정색 바지면은 더 어울릴 것 같지만 제가 뽑지 못했기 때문에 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매치해도 이게 더 예쁜 것 같다.
오, 저거 괜찮은데?
오, 자켓 너무 마음에 드는데? 물론 제 자켓랑 비슷하게 제작하진 못해서 아쉽지만 뭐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응, 그래도 괜찮네. 예쁘고.
조금 아쉬운 점은 학교생활 외에는 아마 사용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면 네, 원래대로 돌아와 있고요. 학교생활 채널에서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You gotta notice, yeah, I'm falling in love. Huh? You're feeling something, yeah, you cannot control. Just in time you came and you changed all my perspective.